안녕하세요. 하늘보원입니다. 한참을 고민을 하다가 오늘 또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급적 복습을 안 하려고 하는데 좀 마음이 좀 복잡해져요. 그래서 이제 또 고민하다가 또 한번 그동안의 어떤 제 심정 같은 걸 토로하면서 여러분께 좀 이해를 좀 구하고 싶은 부분도 좀 있고요. 자, 가볼게요. 이 복륜은 사진에서 보듯이 대단한 복륜화를 피우는 복륜이에요. 처음에 제가 이 품종의 난을 위탁을 받아가지고 처음에 소개시켜서 드렸을 때 아주 난리가 났었어요, 전국적으로. 근데 이제 그 뒤로 아마 소개를 제대로 못 시켜드렸을 것 같은데 오랜만에 그 품종이 나왔어요. 근데 이제 이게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제일 처음에 소개시켜드렸을 때 촉당 10만원씩인가 했었어요. 그런데 실제는 그 명관이라는 이 원소장자가 이 복륜하고 또 명관이라고 명명된 그 복륜화하고 유명한 두 복륜화를 가지고 계셨었는데 그게 이제 청주에 좀 많이 풀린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명관은 이제 2019년도에 명명이 돼서 좀 많은 분들이 소장을 아주 많지는 않을 거예요. 전체 촉수가 한 5, 60촉 정도. 그런데 그래도 이제 그게 꽤 해서 그것도 촉당 한 15만 원 정도씩 거의 거래가 됐었어요. 근데 실제 이 꽃을 피워보신, 앞에 그 사진에 그 꽃을 피워보신 분은 그 명관보다 이게 더 좋다고 하시거든요. 그렇다면은 그 가격이 <laughs> 결정이 정말 어려운 거예요. 그리고 이 복륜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여러 분 계시기 때문에 가격을 공개하기가 어려워서 가격을 공개 안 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지금도 그래서 고민이에요. 지금도 그러니까 명관이 15만 원, 물론 형편에 따라 좀 더 저렴하게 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한 촉당 한 자기 좋은 거 상작 같은 게 한 15만 원씩 하는데 다행히 이건 상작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. 지난번에 그 촉당 10만 원씩 받아서 좀 의뢰인의 눈총을 받았던 그 복륜보다 조금 작이 떨어져요. 그래서 좀 다행일 수도 있고 가격을 공개하는 면에서 좀 약간은 자유로울 수도 있는데 이거 그런 기준으로 가면은 10만 원씩 해도 촉당 10만 원씩 해도 30만 원은 가야 되잖아요. 근데 사진만 보고서 30만 원씩 주실 분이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해보면은 좀 더 저렴하게 드려야 되겠다. 그리고 이 난을 위탁해 주신 분은 제 난은 그 가격은 걱정하지 마시라고 편한 대로 하시라고 저한테 많은 힘을 주시는 분이라 그래도 너무 터무니없이는 갈 수 없잖아요. 요 복륜 25만 원 갈게요.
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2번 부변홍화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고 뭐하고 했는데, 지난번에 이걸 13만원에 공개를 해드렸었죠. 그러면 이제 한 4만원 꼴, 촉당 4만원 꼴도 되는데, 대개 이제 부변홍화 뭐 한 촉당 5만원 정도 뭐 그런 정도로 제가 소개를 많이 시켜드렸었는데, 이분도 가급적 뭐 웬만한 건 제 거 다 처분해 주셔요 하고 그렇게 하시는 분이니까, 정말 싫어요. 정말 싫은데 요것도 10만원에 갈게요. 13만원짜리 10만원으로 할인합니다. 그리고 이제 3번은 중투죠. 지난번에 이거 13만원 말씀드렸는데 <laughs> 다시 10만원으로 내려요. 복습 시간이니까 그렇게 해야 되나요? 의뢰인께서 이해해 주실 테니까 그렇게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비슷한 중투 가지신 분들 비교될 만한 중투가 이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, 우리가 이제 이 중투 같은 중투라도 뭐 이렇게 농모자가 얼마나 깊으냐, 노구의 색이 어떠냐, 이 바탕색이 얼마나 색이 좋으냐, 극황이냐, 유백이냐, 설백이냐, 그에 따라 가격이 아주 천차만별이잖아요. 그래도 어쨌든 사시는 분이 만족하실 수 있으면 그게 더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. 이 의뢰인께서 흔쾌히 이해를 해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10만원으로 내리겠습니다. 그리고 4번은 만년청인데요. 지난번에 25만원 말씀드렸었어요. 근데 이 만년청은 가격이나 안 하겠습니다. 이거하고 똑같은 거를 25만원에 사신 분이 그렇게 오래 안 되거든요. 한 2주도 안 됐을 거거든요. 근데 그분한테 25만원 받고 이거 다시 20만원 내려서 판다? 그건 안 되는 것 같아요. 실제로 그렇게 뭐 복습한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어떤 품종을 원치 않게 그렇게 그런 결과 나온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가격, 복습을 가급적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, 복습한다고 하면서 가격을 다만 얼마씩 내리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미리 사신 분이 손해일 거잖아요. 당연히 그렇게 기분이 언짢으실 수 있고 뭐 그러실 것 같아서 가급적 안 하려고 그러는데, 위탁하신 분들은 가급적 그렇게라도 어떻게 해서 처분해 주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겠지만, 가격을 처음에 했다가 나중에 이제 인하를 하고 나면은 위탁자분께 요거 요렇게 받았습니다 하고 개운하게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는 그거는 되는데, 미리 구입하신 분들, 그런 분들한테 너무 죄송스럽고, 그래서 이제 또 이런 경우는 뭐 큰 부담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, 참고로 지난번에 이제 다른 위탁분 저한테 자풀 많이 줘서 고생만 시켜드렸다고 좀 괜찮은 거 드린다고 주셨는데 이렇게 됐는데, 요쪽에 하나 있던 단엽 서반에 있던 거 그거 하나만 나갔어요. 근데 이제 이 난을 길러보신 그 의뢰인께서는 이 난의 특성을 알고 대단한 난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 소멸되고 없어지면은 뭐 어떻게 큰 특징을 찾을 수가 없고, 또 이제 그 의뢰인께서 이건 먼저 번 거하고는 틀리고 좋은 난들이에요 하는데, 그 말씀을 제가 딱 각인을 하고서 아, 이건 소홀히 되어서는 안 될 거다 하니까 일정 부분 좀 더 가격을 좀 더 불렀던 부분 그런 것도 있는 것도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이 의뢰인께 말씀을 드렸어요. 신화가 나와서 잘 있는 상태에서 주시면 고맙겠다고. 지금 이 상태대로 하니까 연락이 없다 그러니까 할 수 없죠 뭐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고 했는데, 하여간 그래서 어렵습니다. 제 거 같으면은 뭐 하도 되고 그런데 그 가격 공개의 그 문제점, 공개하면 참 좋은데 가격을 첫째는 아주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가격을 찾기가 거의 불가능하고요, 나는. 그래서 이제 참 고민입니다. 아마 제가 이 일을 하는 평생 끝까지 고민은 끝이지 않을 것 같아요. 이해해 주시고요. 오늘 다시 한번 이 복습 시간에 제 고충을 말씀드렸는데 이해해 주시고요. 즐거운 주말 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